아,
독이 한 번도 안 걸리냐. 아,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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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잠시만요.
조심. 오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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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.
날 봐라, 날 봐, 날 봐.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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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씨, 진짜.
보라색인가? 제가 그럼 주황색이 아니야.
헐. 나 포션 없어.
일단,
갔다 와야 돼, 이거. 아, 쉣. 오! 아, 어, <laughs>
아이고, 제 렌스 죽었다. <laughs>
기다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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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기다려줘. 내가 왔어. 오케이, 가자. 와,
오우.
화려하구만.
빡, 빡.
헐.
어, 뭐야. 저
슈퍼가드. 야, 야, 피 없어.
와, 나 피 남았네.
<laughs> 오렙인데 이걸 못 버티겠네. 와, 살았다, 진짜. 오케이.
버티기.
뚝배기. 용격포.
어, 영도포요?
어, 아, 조금, 조금 왼쪽 돌렸어. 왼쪽 돌렸어. 어. <laughs> 와, 씨, 뭐, 폭발 터지는 거 뭐야, 저거. 독이 한 번도 안 걸리냐. 아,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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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잠시만요.
죽을 뻔했어. <laughs> 와. 독이 한 번도 안 걸린다. 우와, 뭐야.
비키세요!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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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호, 야, 아저씨. 어허, 그러다 골로 간다.
아이고야. 아니.
독 좀 걸려. 오, 야, 야, 뭐야, 뭐야.
기절, 기절, 기절. 갑니다. 또 기절, 또 기절.
용격포, 용격포.
뭐야, 기절. 나보고 기절 안 하네.
와.
<laughs> 어, 잔다.
어, 잔다, 잔다.
이번엔 될 것 같다.
어, 야야야, 이거, 이거, 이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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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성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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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가.
오케이!
머리 안 가겠다.
근데 나 진짜, 어, 야. 서,
단차!
좋아요, 좋아. 서. 야, 공중에서 포여지르네. 저 빨리, 빨리 눕혀주세요.
누워요. 확산 쓴다, 확산.
빡!
아, 이게 깨졌나?
마지막인 것 같은데, 이제.
어, 또 깨진, 깨진 건가?
오케이, 성공 준비, 성공 준비, 성공 준비.
간다, 간다.
<laughs> 다 성공했어.
아, 이거 뭐야.
오, 야, 야, 야. 어? 괜찮니?
이들이 것 같아.
아, 잡았다.
비켜요.